성녀 글라라는 1193년 아시시의 온화한 정기를 머금고 성 루피노 광장의 저택에서 태어났다. 그 시대의 아시시는 바르바로사 황제가 일으킨 전쟁의 상흔으로 고통받고 있던 때였다. 16년 전에 이 도시와 전 스폴레도 공작령을 정복한 황제는 황제권과 봉건체제를 지속적으로 수호하기 위해 황족인 폴란드 공작을 로마 마조레에 주둔시켰다. 높은 성벽과 날카로운 첨탑으로 무장하고 깎아지른 듯 가파른 언덕 위에 서 있는 성채는 아시시와 그 주변을 엄하게 내려다보며 감시하고 있었다. 시대적 흐름을 타고 도시국가 형태를 갖추어 가던 아시시는 이를 제지당한 채 황제가 부과한 봉건체제의 의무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다. 백성들의 불만은 날로 더해갔다. 성 루피노 성당 근처에 큰 저택을 가지고 있던 오프레두초의 아들들인 파바로네와 모날도와 쉬피오는 가문의 영예를 드높이는 기사들로서 시에서 가장 지체 높고 권세당당한 귀족들이었다. 귀족이며 부자인 파바로네는 고귀한 신분과 재산에다 애덕과 자비심을 겸비한 오르톨라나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당시 많은 귀족가의 여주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귀부인 주위에도 몇몇 부녀들이 모여 작은 모임을 이루고 있었는데, 이 중에서도 성 루피노 광장 건너편에 사는 겔푸초가 부녀들과의 우정은 특히 각별하였다. 이들을 통하여 파바로네가의 여주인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애긍을 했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었으며 성지 순례도 함께하였는데 거기에는 상당히 위험한 순례길도 없지 않았다. 사도 성 베드로와 성 바오로의 발자취를 더듬는 로마 순례나 대천사 성 미카엘의 성전이 있는 가르가노 산 순례는 순례단의 일원이 되는 것이 전부가 아니었다. 열악한 교통수단과 형편없는 도로 상태는 자칫하다가 길을 잘못 들어 늪이나 수렁에 빠져드는 일, 열병으로 생사를 헤매게 되는 경우도 드물지 않았다. 게다가 도시 간의 극심한 적대 관계는 아시시를 조금만 벗어나 트라시메노 호숫가로 방향을 잡았다 하면 무장한 페루지아 군의 검색에 걸려들기 마련이었다. 이 모든 위험과 어려움에서 벗어났다 손치더라도 언제 어느 때 어둑한 숲길이나 바위 틈에서 산적의 무리가 달려들지 모르는 상황이어서 순례란 한마디로 불확실하고 위험한 모험이었다. 그런데도 파바로네가 여주인의 깊은 심심은 로마와 가르가노산 순례만으로 충분하지 않았다. 예루살렘마저 순례하여 주님의 발자취를 더듬어 보기까지 발길을 멈추지 않았다. 신심과 자선으로 유명한 이 귀부인이 온 아시시의 명망이 높고 주변의 사랑과 존경을 한몸에 받았음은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 그러한 가운데 첫 아기를 가지게 된 부인은 분만일이 가까울수록 말할 수 없는 공포에 휩싸이게 되었다. 이 어려움 역시 기도로 이겨내리라 결심하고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부인은 성당으로 달려가 십자가 앞에 꿇어 오래 기도했다.
성당 십자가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던 어느 날 두려워 마오 부인, 머지않아 온 세상을 환히 비출 빛을 아무 어려움 없이 낳게 될 것이요 하는 음성을 또렷이 들었다. 마음속 깊숙이 새겨진 이 말씀을 부인은 결코 잊어버릴 수가 없었다. 그리하여 파바로네 경의 맏딸은 글라라라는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었다. 아기는 거룩한 어머니의 그늘에서 자랐다. 어머니의 가정교육은 어려서부터 깊은 신앙과 이웃을 사랑하도록 이끌어주는 데 있었다. 어머니의 신앙의 기본 교리와 기도도 가르쳤다. 아기는 세상의 모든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어머니의 입에서 나오는 가르침보다는 매일매일의 산 표양으로 더 많이 배웠다. 12세기 말엽의 아시시는 사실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사람이 즐비한 곳이라는 오명을 오랜 기간 벗지 못하고 비참과 곤궁의 시기를 겪고 있었다. 빈민가의 움막과 구석진 골목에서 굶주림으로 신음하는 이들의 탄식 소리는 성 루피노 광장 곁의 저택에까지 이르렀다. 자비로운 오르톨라나 부인은 이들의 곤경을 덜어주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 강구하였고 소녀 글라라 역시 어머니의 모범을 따라 작은 사랑이라도 실천하려고 애썼다. 가령 소녀는 자기 몫의 맛있는 음식을 남겨두었다가 보나 디 겔푸초로 하여금 어려운 이웃에게 갖다 주게 하였다. 소녀는 또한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도 본받고자 애썼다. 아주 어려서부터 어머니에게서 들은 기도를 혼자 되뇌는 소녀를 사람들은 종종 볼 수 있었다. 소녀는 어머니의 세심한 배려와 지도 아래 성장해 갔다. 동생 아네스가 태어나고 막내인 베아트리체가 태어나고 글라라가 너덧 살 되던 해에 아시시는 큰 혼란에 휘말리게 되었다. 교황 첼레스티노 3세가 서거하자 세니가의 로타리오 백작이 1198년 1월 8일 새 교황으로 선출되어 인노첸시오 3세로 등극하였다. 새 교황이 무엇보다 먼저 원래 교황령에 속했던 스폴레토 공작령의 탈환을 시도하므로 불리한 상황을 재빨리 간파한 콘란드 공작은 나르니에 와 있는 교황 사절에게 영지를 반환하려고 같은 해 4월 아시시를 떠났다. 공작의 퇴각은 백성들에게 일종의 폭동 신호와도 같았다. 서로 사전에 모의라도 한 듯 격노한 백성들은 일제히 몰려가서 성채를 부수고 불을 질렀다. 그러자 지금까지 막강한 황제군의 주둔지요 난공불락의 요새였던 로마 마조레는 순식간에 폐허가 되고 말았다. 황제권의 상징이던 성채를 무너뜨린 백성들은 시의 자립을 보장할 시의회를 구성하고 집정관을 선출하였다. 분노한 백성들은 황제군의 요새를 초토화한 것만으로 성에 차지 않았다. 이제는 자기 영주에게 맺힌 한마저 풀려고 했다. 영주들은 시내에 있는 저택을 떠나 시 외곽의 성채로 피신하여 그곳에 바리게이트를 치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었다. 제일 먼저 지스렐리오 디 알베리코가 주인으로 있던 사소로소 성채가 무너졌다.
그 다음에는 몬테모로 언덕과 포지오 산 다미아노에 있는 요한 마테오가의 성체가 피해를 당하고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귀족이 함께 모여 대항하던 산 사비 성탑이 파괴되었다. 그러나 요새가 불타는 과정에서 백성과 귀족 사이에 일어난 칼부림으로 이 혼란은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격노의 소용돌이는 시내에 있는 귀족들의 저택이라는 새로운 목표물로 휘몰아쳤다. 이 저택들은 대부분 무로로또 구역과 시내 중심가에 있었다. 아시시 주민은 치솟는 불길과 전쟁의 아우성 가운데 12세기를 마무리하게 되었다. 지스렐리오가를 선두로 귀족들이 하나둘 고향을 등지고 아시시 주민이 가장 미워하는 도시 페루지아를 향하여 떠나는 것으로 13세기의 새날이 밝아왔다. 이 중에는 글라라의 소꿉 동무인 필리파의 아버지 레오나르도 디 지스렐리오도 끼어 있었다. 얼마 후 백성들로부터 저택이 파손당하거나 불타버려 재산 피해를 입은 기사들마저 페루지아 진영으로 옮겨가기 시작하여 파바로네가도 이에 합세하였다. 페루지아가 망명해온 귀족들의 재산 반환과 피해 보상을 아시시에 요구하자 오랜 숙적인 두 도시 사이에 새로운 전쟁이 일어날 좋은 구실이 되어 주었다. 이렇게 발발한 전쟁은 1200년에서 1205년까지 계속되다가 잠시 휴전을 거쳐 1209년에야 끝나게 되었다. 모날도 숙부를 선두로 한 글라라의 가족도 아시시의 다른 영주들과 마찬가지로 이 전쟁에 휘말려들어 페루지아 편에 서서 고향을 대항하여 무기를 들었다. 파바로네 경은 이들과 행동을 같이하여서 다른 귀족들처럼 가족들을 얼마 동안 페루지아로 피신시켰다. 그곳에서도 글라라는 고향에서처럼 필리파와 가까이 지냈다. 이 소꿉 동무는 훗날 산 다미아노에서 가난의 삶을 함께 나누는 첫 자매가 된다. 또한 글라라의 가족에게 거처를 제공한 집에서 그 또래의 소녀가 있어 친하게 지냈는데 이 벤베누타도 후일 글라라의 발자취를 따르는 첫 자매가 되었다. 소녀 글라라는 아주 공손하고 친절했으며 그 겸손하고도 솔직한 태도를 접하노라면 그 안에 하느님이 현존하여 계시는 느낌을 받았다고 시성조사 과정에서 벤베누타 수녀는 증언하였다. 페루지아에서 귀향한 후에도 밖으로 드러난 생활은 여전했다. 소녀는 어머니의 표양을 따라 할 수 있는 한 애근과 사랑을 실천하였다. 예전과 마찬가지로 자기 몫의 음식을 먹지 않고 가만히 남겨두었다가 보나를 통하여 남몰래 가난한 이들에게 보냈으나 하인들의 눈을 피하기는 어려웠다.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에게 배워온 대로 열심히 기도하였다. 글라라와 가까이 지내던 겔프 초가의 두 딸 보나와 파치피카라든지 파바로네가를 자주 드나들던 귀족들은 소녀의 기품 있고 온화한 태도와 입가를 떠나지 않던 잔잔한 미소며 하느님께로만 향하던 담화들에 대해 감탄하여 마지 않았다. 글라라의 평판은 이들을 통해서도 저택의 담장을 넘어온 아시시 시가로 퍼져나갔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구원의 희망에 불타 일없이 광장을 오가며 저택의 창을 쳐다보았으나 그 모두는 헛일이었다. 그녀에게 결혼은 전혀 관심밖이 확실했기 때문이다. 글라라에게 결혼에 대해서 제일 처음 말문을 연 사람은 아버지였다. 열심한 신앙과 매사에 자비롭고 겸양한 딸의 태도는 아버지가 보기에도 매우 흡족하고 칭찬받아 마땅하였다. 그러나 자기 또래들이 흔히 갖는 몸 치장에는 전혀 흥미도 보이지 않은 채 모든 점에 있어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기에 온 관심을 쏟고 그분에 관해서밖에 이야기하지 않는 17살의 관연한 처녀의 딸의 행동거지며 태도는 아버지에게 여간 큰 걱정거리가 아니었다. 좋은 가문에다 많은 지참금, 빼어난 미모와 착한 마음씨의 딸은 아버지가 보기에 어떤 권세가의 상대자로도 모자라지 않는 신부감이었다. 어느 날 아버지는 딸의 의중을 조용히 타진해 보았다. 그런데 딸은 결혼을 단연코 거부하였다. 결혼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도 꺼내지 못하게 하며 주님을 위하여 동정을 지킬 결심을 단호하게 밝혔다. 사태가 이쯤 되자 가정의 평화를 위해 가까운 친지들이 원만한 해결을 중재하려고 부모에 대한 순종과 효도를 상기시키며 설득에 나섰지만 모두가 헛수고에 그쳤다. 이들 모두는 결혼을 완강히 거부하며 세속의 헛된 기쁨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따름이 얼마나 탁월한지를 설명하는 소녀의 열성에 감탄하며 물러나는 도리밖에 없었다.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는 너무 잘 알려져서 그 생애의 큰 사건들만을 짧게 나열한데도 매우 방대해질 것이므로 우리는 여기서 프란치스코의 회개, 참으로 하느님 자녀가 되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여 온 아시시를 뒤끓게 한 사건이 소녀 글라라에게 끼친 영향만을 언급하겠다. 아시시 젊은이들의 우상으로 군림하던 프란치스코가 지극히 높으신 가난 귀부인의 기사로 변신하는 영적 모험은 대략 1206년에서 1209년 글라라의 나이 13세에서 16세 때인 것으로 보인다. 프란치스코의 회개는 온 아시시와 더불어 글라라에게도 잘 알려지게 되었다. 물론 피에트로 베르나르도네의 아들이 그 이전에도 시민들의 입에 오르내리지 않은 바는 아니었다. 그것은 타고난 성품임과 동시에 부모로부터 조장되기도 하였다. 이 외에도 프란치스코는 아버지로부터 예리한 통찰력과 뛰어난 활동적 수완을, 어머니로부터는 기사도에 입각한 명예심과 대범한 아량을 타고나 시의 젊은이들 가운데 단연 두각을 드러내었다. 프란치스코는 오로지 타인의 이목을 집중시키고자 값비싼 비단에다 허름한 무명천을 댄 의복을 맞춰 입는가 하면 자기 또래의 우두머리로 군림하여 우월감을 과시하려고 모든 잔치와 술 좌석의 비용을 도맡아 부담하였다.
이렇듯 호화로운 여흥에 매료된 아들의 온갖 허영과 낭비를 묵인하는 피에트로 베르나르도네를 두고 아시시 시가에는 수군거리는 소리가 높았다. 날이면 날마다 이어지는 이런 행각에도 싫증을 느꼈던지 그는 돌연 무기에 열을 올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거창한 기사의 의장을 갖춘 프란치스코가 어느 화창한 날 산 조르지오 성문을 지나 로마 가도로 말을 몰았다. 아플리나 전투에 참전하여 기사가 되어 돌아오겠다고 호언장담하는 그에게 용맹한 기사의 작위를 안겨줄 승리는 이미 자기 차지인 듯했다. 그러던 그가 며칠 후 괴상한 표정을 짓고 풀이 다 죽어 말굽이 진 손을 축 늘어뜨린 채 고향으로 돌아왔다. 용감한 기사와 화려한 승리의 열광은 다 사라져버린 것 같았다. 귀향 후 그의 기이한 태도와 행동은 이루 다 셀 수도 없게 되었다. 일상의 소음을 피해 고요하고 외진 곳을 찾아다니며 하루 종일 끼니도 잊은 채 넓은 들판을 방황하였다. 고독한 산보 중에 들판 곳곳에서 마주치는 작은 성소에서 기도하는 버릇도 생겨났다. 어느 날부터 프란치스코가 아예 집에도 들어오지 않고 산 다미아노 성당 가까운 동굴에서 지낸다는 소문이 시내에 퍼졌다. 어떤 날에는 다 찢어진 옷차림에 내적 동요가 뚜렷한 표정으로 산 조르지오 성당 앞 네거리를 지나는 그를 만날 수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미치광이로 취급하여 놀리고 조롱하였으며 귀도 주교의 법정에서 입고 있던 옷마저 다 벗어 아버지에게 돌려줄 때 온 아시시는 증인으로 둘러서 있었다. 이 모든 사실을 글라라도 듣게 되었다. 그리고 주교님, 아버지의 돈뿐만 아니라 제가 입고 있는 옷도 모두 아버지에게 돌려주겠습니다. 라고 했다던 프란치스코의 대답을 자주 되새겨 보았다. 그 후 프란치스코는 복음 말씀 그대로 신고 있던 신발을 벗고 지팡이를 버리고 가죽 혁대를 동아줄과 바꾸었다. 그는 장차 작은 형제들의 수도복이 될 옷차림으로 설교하였다. 때는 1209년 봄이었다. 전쟁의 참화로 지칠 대로 지친 도시에 프란치스코의 말은 흡사 심장 깊은 곳을 파고드는 타오르는 불과 같았으며 듣는 모든 이의 마음을 감탄으로 채웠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라고 시작하는 설교는 온 성당을 울리며 불안한 마음을 달래주는 생명의 숨결 마냥 부드럽게 번져갔다. 그는 성 루피노 성당에서도 설교하였다. 설교 내용은 아주 단순한 것으로 주로 성교회의 기본 교의, 사말, 복음에 관해 소박하게 말했다. 타는 듯한 깊은 영성의 불길로 하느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조용하면서도 분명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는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또 가난에 대하여서 설교하였다. 가난은 하느님 안에서 모두 되돌려 받기 위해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였다. 그 이야기가 이론에 그치지 않음을 청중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아시시 굴지의 부잣집 맏아들이 복음을 그대로 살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던 그 순간의 증인들이 바로 설교를 듣는 이들이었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잘 아는 글라라는 어쩌면 자기에게도 프란치스코와 같이 남김없이 버리는 온전한 봉헌을 하느님께서 원하시지 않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다. 프란치스코를 중심으로 모여든 12명의 젊은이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글라라도 잘 알았다. 그들은 품삯도 요구하는 법 없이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는 집마다 동냥하러 다녔다. 힘든 노동의 이유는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냄이며 그들의 기도는 하느님 찬미였다. 하느님에 대한 사랑으로 겸손되이 부탁할 뿐 무엇 하나 요구하지 않는 이 작은 무리를 글라라는 마음으로부터 깊이 동경하였다. 글라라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보나 디겔푸초에게는 새로운 임무가 생겼다. 아시시 외곽의 천사들의 성마리아 성당을 수리하는 프란치스코와 형제들이 적어도 하루에 한 끼만이라도 따뜻한 음식을 마련할 수 있도록 얼마간의 돈을 전달하는 일이 그것이었다. 프란치스코와 형제들에 관한 이야기가 파파로네 가문에서 자주 화제거리로 등장하는 충분한 이유가 생겼으니 1210년에 쉬피오 삼촌의 아들 루피노, 즉 글라라의 사촌이 귀족 자제로서 누리는 부귀 영화를 버리고 형제들의 누더기 수도복을 택하였기 때문이다. 글라라는 마침내 보나와 함께 프란치스코를 은밀히 만나기로 결심했다. 프란치스코 역시 높은 성덕으로 널리 알려진 글라라와의 만남을 내심 크게 기뻐하였다. 두 사람의 만남에 동행한 보나는 마치 그림자와도 같이 묵묵하였고 필리포 롱고 형제를 동반한 프란치스코는 조용히 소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 소녀는 진솔한 말로 마음을 열어보이며 하느님의 뜻을 쫓아 부르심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였다. 사부 프란치스코는 세속을 가볍게 여기도록 권하며 사람을 믿음이 얼마나 어리석고 세속의 영예가 얼마나 헛되며 그리스도와의 정혼이 얼마나 복된지에 대해 열변을 토하며 아울러 우리에 대한 사랑에서 사람이 되신 비길 데 없는 님을 위해 동정의 진주를 고이 간직하라고 설득했다. 하느님의 사람 프란치스코와 소녀의 만남은 여러 번에 걸쳐 이루어졌다. 하느님의 사람이 자신을 그분의 계획대로 인도할 수 있도록 소녀는 모든 사정을 온전히 그에게 맡기고 순명하였다. 온전히 착하시고 어지시며 좋으신 분, 선과 사랑의 샘이신 창조주요 구세주이시며 참되신 하느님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우리는 원하지도 기대하지도 듣지도 찾지도 생각하지도 말하지도 숨쉬지도 만족하지도 기뻐하지도 마음에 들어하지도 맙시다 하고 그는 이야기했다.
이 외에 다른 말이 글라라의 귀에는 들어오지 않게 되었다. 날이 가고 달이 바뀌어 1212년의 봄이 왔다. 3월 18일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리는 성주간의 시작인 성지주일을 며칠 남기지 않고 있었다. 이날을 택하여 프란치스코는 하느님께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려는 소녀에게 그 기본 교리인 자기 자신을 버리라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일러주었다. 그러면 마음으로부터 기쁨이 넘쳐날 것이며 아무도 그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하리라는 그리스도의 언약이 이루어질 것이다. 마지막 만남에서 성인은 집을 나오려는 글라라에게 일러줄 당부를 끝냈다. 소녀는 예년과 마찬가지로 이 성지 주일에도 특별히 아름다운 옷과 보석으로 치장하고 친지들과 함께 성 루피노 성당의 성지 가지 축성 예절에 참여할 터이다. 그러나 성월요일이 시작되는 한밤중에 소녀는 아무도 몰래 집을 나와 자신을 하느님께 봉헌해줄 성 프란치스코와 형제들이 있는 포르치운콜라의 천사들의 성 마리아 성당으로 달려갈 것이다. 집안의 어느 누구도 큰 계획을 짐작하지 못한 채 그날도 여느 축제일처럼 저물어 갔다. 이에 대해 어떤 친구나 친지도 아는 바 없었다. 글라라의 성소가 움틀 때부터 시작하여 주님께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려는 결심을 굳힌 지금 이 결정적 순간에 이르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동반해온 유일한 친구 보나는 지금 아시시에 없었다. 사순절 순례 여행차 로마에 간 것이다. 어둠이 온 누리를 덮기 시작하더니 어느새 저녁도 밤에 밀려나고 말았다. 마침내 때가 되었다. 살며시 방을 나온 소녀는 가만가만 견문을 향해 걸어간다. 광장을 마주보고 있는 정문은 아무래도 위험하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이다. 첫 장애가 기다리고 있었다. 돌과 통나무로 굳게 빗장 질려져 있는 문 앞에서 태산이라도 넘을 듯하던 소녀의 기세가 꺾이는 것 같았다. 글라라는 이 문을 지나가야만 한다. 프란치스코가 일깨워준 그 무한한 자유애로 인도할 이 문을 지금 나가지 않으면 영영 기회는 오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소녀에게 힘을 주었다. 문이 열린다. 깊은 밤, 칠흑 같은 어둠이 펼쳐졌다. 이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간다.